자, 3번입니다. 행정상 법률관계 옳지 않은 것은 1번 국가가 사경제 주체로서 상대방과 대등한 지위에서 체결하는 계약, 본질적인 내용이 사인간 계약과 다를 바가 없으므로 사적자치, 계약자유 원칙을 비롯한 사법의 원리 원칙적으로 적용된다. 뭐 그대로 적용된다 이런 판례도 있죠. 그 다음에 2번 국가가 수익자인 수요기관을 위하여 국민을 계약상대자로 하여 체결하는 요청조달 계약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국방부에서 의자가 필요하대. 그래서 국가에서 조달청에서 의자 사갖고 국방부에 갖다 주면은 수익자인 수요기관은 국방부겠고 국민 뭐 그 의자 파는데 뭐 CDG 회사 뭐 이런 데가 되겠죠. CDG 비싸잖아. 근데 더 좋은 의자도 많고 제가 의자를 써보니까 진짜 돈값 하더라. 돈값 하더라. 제가 몇백만 원짜리 못 써봤어요. 허먼밀러 뭐 이런 거. 제 선배가 SK텔레콤 다니는데 이제 거기서 허먼밀러를 다 직원들한테 깔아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이 SKT 이놈들한테 철퇴를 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. <laughs> 이게 국민들한테 이게 세금 뜯어가지고 거의 그 통신비는 거의 세금에 준하지 않습니까? 안 낼 수가 없잖아. 그래서 맨날 고기나 먹으러 다니고 부러워. 했는데 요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철퇴 한번 내렸더만요. 근데 철퇴인지 솜방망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계약 상대자로 하여 체결하는 요청 조달 계약, 이거는 그냥 의자 사는 거잖아요. 물건 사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당연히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이 적용된다. 전혀 문제 없죠. 그다음에 3번입니다. 요청 조달 계약에 적용되는 국가계약법 조항은 국가가 사경제 주체로서 국민과 대등한 관계에 있음을 전제로 한 사법관계에 관한 규정뿐 아니라 고권적 지위에서 국민에게 침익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행정처분에 관한 규정까지 적용된다. 이게 틀렸어요. 이게 틀렸어요. 여러분이 이제 요거는 잘 안 본 판례라서 조금 까다로워서 아, 이거 잘 모르겠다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데, 계약, 기본적으로 이제 국가계약법이잖아요. 요거는 요 사법의 원리가 원칙적으로 적용된다. 그대로 적용된다. 이런 판례를 공부했다면 요거는 좀 이상하다라는 걸 느끼셨어야 되고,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. 그래서 국가계약법 이거는 이제 대등하게 하는 거지, 뭐 고권적으로 뭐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한다, 뭐 이제 이런 거는 요 법이 아니라 다른 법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요게 틀린 건데 뭐 조금 까다로웠을 수 있다라는 거. 근데 그래도 이거는 소거법으로 골라냈어야 돼요. 이거 틀린 건 뭐 할 말은 없습니다. 사실 한자공이 국유재산 중 일반재산 처분 위임받아 매도하는 거, 공권력 주체라는 우월적 지위에서 행하는 행정처분이 아니라 사경제 주체로서 행하는 사법상 법률행위 해당하니까 삼소 대상되는 공권력 행사 아니잖아요. 동그라미. 그럼 정답은 3번일 수밖에 없.